자, 이 문제도요, 앞에 유형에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설정만 잘 해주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어, 요렇게 삼각형 그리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 큰 삼각형이 사 센티미터고 높이가 몇 센티미터다? 팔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이 대 일의 비율을 이루기 때문에 얘와 얘의 비율이 이 대 일임을 인지하고 문제를 푸는 거지. 수면의 높이가 영 점 오 센티미터씩 증가하니까 여기를 뭐라고 놔야 돼? 영 점 오 티, 즉 이분의 일 티라고 이렇게 놓으셔야겠죠. 오케이? 근데 여기는 절반이라 그랬으니까 얼마가 돼버리는 거야? 사분의 일 티가 이렇게 되겠다. 끝났잖아요. 됐죠? 부피의 변화율을 물어봤으니까 부피를 미분해 주세요. 시간에 관해서. 맞죠? 몇 초일 때? 높이가 사일 때. 높이가 사래요. 높이가 그러니까 영 점 오 티가 사가 되려면 얼마, 몇 초를 지나야 됩니까? 팔 초를 지나야 되겠죠? 오케이? 어차피 내가 t에 관한 식으로 미분할 거니까 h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t값도 구해놔야죠. 자, 부피 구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뭐예요? 원뿔이죠. 원뿔은 삼분의 일 곱하기 파이 r, r은 사분의 일 티죠. 파이 r의 제곱 곱하기 높이 이분의 일 티 이렇게 되겠다 이 말이죠. 정리 한번 합니다. 십육. 십육에다가 얼마예요? 삼십이. 삼 곱하기, 아니 그냥 적을까? 구십육. 구십육분의 파이 t의 삼 제곱이에요. 그러면 얘를 미분, t에 관해서 미분을 한번 합니다.
많이 적어놔.
삼십이분의 파이 t의 제곱이죠.
음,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에다가 얼마를 넣어주면, 어, 팔을 넣어주면 정답이 되겠죠.
열받네.
그래서 정답은 얼마다? 팔, 팔이 육십사니까 이 파이 이렇게 되겠다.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제 부피니까요. 세제곱 됐을 거 아닙니까? 왜냐면 넓이니까 제곱 센치가 됐을 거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per sec 이렇게 되겠죠. 세제곱 센티미터요. 오케이. 정답은 일 번.